39분 8초. Last 1km.
너무 잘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순 고인돌 마라톤 대회 참가하려고 나왔는데요. 와이프가 저 응원 온다고 하네요. 오늘은 10km 참가하고, 어제부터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계속 감기 걸렸는데 일단 약 계속 먹으면서 컨디션 그나마 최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가서 몸 풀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여보 와줘서 고마워. 여보 덕분에 오늘 39분 할 수 있을 것 같아? 가보자. 39분 화이팅! 주진아 화이팅!
자, 출발 좀 보셨어요? 자, 다 5, 4, 3, 2, 1, 출발! 네, 감사합니다.
3분 41초. 2km 3분 51초. 3km 4분 59초. 3분 59초. 4km 3분 51초. 5km 3분 45초. 4km 4분 5초. 그죠? 9km 3분 58초. Last 1km.
너무 잘했다.
38분?
아니, 39분 같은데? 38분이다. 38분 50초다, 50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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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주진이가 도와줘서, 주진이가 응원 와줘서 내가 들어올 수 있었어. 고마워. 나 기다렸어 계속.
10등 안에, 아, 잘한다 했는데 10등
<laughs> 아, 근데 나 진짜 빨리 들어온 거거든. 근데 너무 잘하는 사람이 많았어.
진짜 잘하더라. 아, 근데 여보도 진짜 잘했어.
어떻게 40에서 바로 38분으로 깨져버리지? 아, 잘 뛰었다, 잘 뛰었어. 진짜 잘 뛰었다. 아, 고맙다 주진아. 주진이 덕분이다 이게 다. 에너지젤을 챙겨와놓고 안 먹어버렸어요. 깜빡하고 놔두고 출발해버려가지고. 아, 출발할 때 왜 이렇게 막 긴장되던지, 이거 없으면 나 안 되는데 막 하면서. 이거 먹어서 나아지는 건 없는데 그 생각하는 차이가 또 달라지니까. <laughs> 네, 대회 끝났고요. 저희 와이프 응원 와줘서 38분 42초로 청년부 18위 했습니다. 24년 저번에 무안 해안 노을길 마라톤 가가지고 40분 18초로 40분 언더 못 깼잖아요. 39분 못 깼는데 이번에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게 마지막 마라톤일 줄 알았는데 24년 화순 고인돌 마라톤 있길래 신청했는데 또 이렇게 39분을 넘어서 38분대 기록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아, 다행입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25년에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주진아, 사랑해. <laughs>